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엄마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행사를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엄마를 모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들 이 자리를 마련하여서 같이 함께 예배하고 즐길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마치는 시간까지 아무 사고 없이 즐거운 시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니 진짜 딱 30초네. 아니 아까 30초라고 얘기해도 뭐 딱 30초야.
케이크에 촛불 점화 있겠습니다. 손자 대표 신재현 대신 서진.
아, 있구나. 어.
엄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오늘 카톡으로 왔어요. 맞아, 오늘 진행 그거 카톡으로 더 왔어.
바람 불면 부는 대로 그냥 꺼지면 꺼지는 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꺼져버리네.
아, 꺼졌다. 진행하세요.
자, 진행하세요.
네, 다 같이 찬송가 579장 1절 4절 부르시겠습니다. 시작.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네, 촛불은 이미 하나님께서 꺼주셨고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엄마가 케이크 커팅을 하는데 큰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1번 아들. 케이크, 엄마 케이크 잘라요.
마이크 제대로 가졌네.
그거 잘못 누르면 부셔져.
야, 초를 빼야지 현율이야.
자, 자르겠습니다.
다 같이, 네, 다 같이 엄마 사랑합니다를 다 같이 외치시겠습니다.
손 놓으세요 또.
시작! 엄마 사랑합니다.
우리들도 내가 사랑한다. 내가 할 말은
엄마는 좀 이따 하시죠. 앉으세요 일단. 순서가 아니에요. 앉으세요.
끝난 거 아니야?
네. 네. 일단은 앉아서 하세요.
아, 그걸 얘도 왜 안 들려?
네. 우리를 대표해서 엄마에게 감사 인사를 1번 아들이 전달하겠습니다. 엄마에게.
뭐라지?
하시지요.
감사 인사를 하래요.
나더라?
나더러.
야.
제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엄마 소리만 해도 눈물이 나오려고 길게 날아갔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 다 사랑한다.
이제 엄마가 엄마한테 한마디 하시죠.
짧게. 한마디요. 짧게.
두 마디 하면 안 돼요? 여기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무릎을 여기다 대고.
애기들 육남매 내가 키울 때는 기가 막히게 저기 켰는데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줘서 못하고 이렇게 잘 커서 육남매가 다 내 앞에서 이렇게 잘 커서 이쁘고 사랑스럽게 커서 이렇게 나이가 90 먹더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사 우리
기도하시는 게요?
울지 마. 울지 마.
내가 이만큼 이렇게 너희들한테 대우를 받고 사는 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내 갈 길을 인도해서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 너희들한테 너무 피해 끼치고 너희들 고생 너무 시키고 이렇게 늦게는 이제 이렇게 너희들한테 대우를 받아서
마이크 꺼! 마이크 꺼! 마이크 꺼!
끝!
이렇게 다른 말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
하얘놓고.
아, 이따가 얼마나 때문이야.
육남매가 이렇게 나 있을 때 것처럼 서로 왔다 갔다 따뜻하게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을 보고 이렇게 이만큼 사는 거 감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너희들이 육남매가 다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배고파요.
마이크 꺼?
정답 내 목소리가 그보다 더 크다. 내 목소리가 그보다 더 크다. 정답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살 수 있기를 엄마는
이거 뭐 국회야 뭐야?
이거 뭐 청문회도 아니고 막 또 계속 우려.
아니 진짜 국회의원 같아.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 친조할머니 쪽부터
국회 청문회 같아.
큰일 났네.
엄마까지 우리들이
마이크 끄슈.
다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나는 그거 한 가지 소원밖에 아니야. 소원이야 그게.
네.
아멘.
끝. 박수.
케이크 먹어야지. 케이크 잘라.
예.
케이크 잘랐어.
잘랐어.
또 남았어?
자, 1분 순서 남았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자녀들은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에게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성경 말씀에 써놓으시면서까지 하라고 한 거는 명령입니다. 이것을 다 지켜서 행하면서 살다가 예수님 엄마 소원대로 예수님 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예수님하고 한 동네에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저기 천국에도 변두리가 있고 중앙이 있답니다. 우리 아버지는 아마 변두리 계실 거예요. 그래도 가셨은 게 감사한 거예요.
아니 그나저나 내가 천국 가면은 아버지한테 형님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형님이라고 해도 되고 여복의 동렬이 해도 되고.
끝났어?
다 끝났고요. 이제 마무리 기도. 우리 현기호 장로님 사위께서 마무리를 잘 한 15초 동안에 마무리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를 모이게 해주셨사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이분 순서로 저희가 고기를 구워 먹고 애찬을 나눕니다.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케이크 잘라보자, 케이크. 애들 저 갖고 놀으라.